여기 인간으로 환생하려는 동물들을 가르치는 주인공이 있습니다. 반면 동물을 신으로 모시는 주인공들도 있죠. 오늘의 툰대툰, 동물을 주제로 한 두 웹툰 환생동물학교와 플로우입니다. 먼저 환생동물학교입니다. 환생센터 동물 섹션에 신입 교사로 들어간 주인공. 동물들은 이곳에서 인간의 삶에 대해 배우고 본성을 지우며 인간으로 환생할 준비를 합니다. 첫날부터 이상한 동물들과 엘리베이터를 타는 주인공. 어리버리한 주인공이 답답한 쥐는 직접 담당하는 반을 찾아줍니다. 딱 봐도 초짜 티가 나는 주인공. 그런데 자신의 반이 쉬워 보인다고 하자 쥐가 비웃습니다. 그리고 비꼬는 듯 응원하며 사라집니다. 어찌됐든 스스로를 응원하며 반을 들어가려 하는데 갑자기 나오는 학생들. 첫날부터 쉽지 않겠는데 과연 주인공은 좋은 선생님이 될 수 있을지 좀 이따 확인해 봅시다. 이번엔 플로우입니다. 모두가 동물의 아이로 태어나는 세상. 용도 있고 호랑이도 있고 하니 주인공은 뭔가 싶은데 주인공의 신은 바로 고양이? 신은 딱 한 번 소원을 들어주지만 기껏해야 쥐나 잡을 수 있는 소원을 들어주는 고양이이기에 주인공은 소원을 빌지 않습니다. 그런 주인공과 다르게 용의 아이인 홍륜, 둘이 같이 소꿉친구 율비의 가게로 가던 도중 골목에서 들리는 비명소리, 한 학생이 꼬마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그런 학생을 참교육하는 전교 부회장 홍륜. 이 양아치 학생처럼 동물로 사람을 차별하는 경우는 흔합니다. 약한 신의 아이라면 고등학교도 못 가는 상황. 소꿉친구 율비도 비둘기의 아이라 무시당하곤 하죠. 그런데 썸을 타는 둘, 커플 지옥. 과연 이 커플은 이어질까요? 잠시 후 돌아옵니다. 다시 환생동물학교입니다. 우여곡절 끝에 드디어 시작된 수업. 말이 끝나기도 전에 자신을 소개하는 이 아이는 멋진 머리를 가진 고양이 쯔양, 뒤이어 수줍은 강아지 맷, 반장 같은 모습의 블랭키, 밝은 모습의 아키, 입마개를 한 하이에나 비스콧, 까칠한 고슴도치 카마라까지 자기소개를 하고 마지막으로 남은 학생에게 이름을 묻는데 얘는 아닐 거고 이 아이의 이름은 머루입니다. 주인공은 반갑게 인사를 건네는데 돌아오는 대답은 얘 말할 줄 안다. 이건 노린 거다. 교권에 도전하는 머루. 과연 어떻게 될까요? 모자를 쓰고 외출하는 주인공 이랑. 오늘은 이랑의 생일입니다. 그때 누군가와 부딪히는 이랑. 그런데 그는 이랑과 똑같이 생겼습니다. 도플갱어가 아니라 단순히 잘못 봤다고 생각하고 갈 길 가는 이랑. 율비네 가게에 들어가는데 말할 틈도 없이 이랑에게 대타 좀 해달라는 율비. 생일날 대타를 하는 불쌍한 주인공 이랑입니다. 바로 배달까지 하러 가는데 심지어 장소는 산 꼭대기. 겨우겨우 도착한 순간 갑자기 누군가 공격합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다시 학교로 돌아갑니다. 첫날부터 혼이 쏙 빠진 주인공, 멘탈이 나가는 듯 했지만 이내 다시 마음을 다잡습니다. 주인공의 임무는 아이들 들에게 남아있는 동물의 본성을 지우는 것, 꼬리가 없어지면 비로소 인간으로 환생할 준비가 끝난 것입니다. 다음날 주인공을 찾아온 고양이 찌양, 레이저 포인터를 건네며 왜 주인공이 이걸 가지고 있냐 묻습니다. 설명하려는 찰나 레이저 포인터가 주술막대라는 찌양, 친구들에게 레이저 포인터의 무시무시함에 대해 설명해줍니다. 가장 무시무시한 점은 절대로 잡을 수 없다는 것. 귀여운 찌양의 이야기에 웃음을 터뜨리는 주인공, 그리고 레이저 포인터에 대해 설명해주기 시작합니다. 원래 잡히지 않는다는 사실에 충격받은 찌양, 그리고 뭔가 잘못됨을 느낀 주인공. 주인이 자신을 가지고 놀았다며 찌양은 울음을 터뜨리고 뛰쳐나갑니다. 당황한 주인공, 쫓아가지만 결국 잡지 못하고 고슴도치 카마라는 주인공에게 쫓아가서 어떻게 할 것이냐 묻습니다. 평생 믿어온 것이 무너진 찌양이기에 그 충격은 더욱 큰 상황. 주인공을 혼내듯 카마라가 이야기하고 주머니에서 이 상황을 해결할 무언가를 줍니다. 그것은 바로 낚싯대. 낚싯대를 가지고 재밌게 노는 찌양. 낚싯대는 허상이 아니란 사실에 안심하며 즐깁니다. 이렇게 한 차례 위기를 넘긴 주인공, 앞으로도 잘할 수 있을까요? 다시 공격받은 이랑입니다. 다행히 날아온 공격을 피한 이랑. 범인은 홍륜이 참교육했던 양아치 학생. 약한 동물을 무시하며 막말을 하자 이랑은 화가 납니다. 재빠르게 점프하여 한 방 날려주는데 그 순간 뒤에서 다가오는 의문의 물체, 심지어 떨어지지도 않는데요. 숨어있다가 이랑을 공격하는 또 다른 양아치. 결국 이랑은 치명상을 입습니다. 눈은 회복할 수 없고 앞으로 못 걸을 수도 있는 상황. 이랑은 혼자 있고 싶다며 친구들에게 나가달라 합니다. 그런 이랑에게 왜 친구들의 도움을 구하지 않았냐며 묻는 이랑의 신. 그리고 소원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데 눈과 다리를 고칠 수도 복수할 힘을 줄 수도 없지만 열여덟 번째 생일을 되돌려 줄 수는 있다고 합니다. 그게 가능하냐며 놀라는 이랑. 이랑의 신은 쉽다는 듯이 대답합니다. 그리고 한 번 빈 소원은 되돌릴 수 없다는 이랑의 신 백호. 그는 고양이가 아닌 신종에서도 최상위 신인 백호였습니다. 그렇게 이랑은 시간을 되돌립니다. 이제 환생동물학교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넘어져서 팔을 다치는 머루, 치료를 해야 하는데 자꾸만 붕대를 풀고 상처를 핥습니다. 결국 머루는 깔때기를 하고 마는데 이 깔때기가 너무 갑갑하고 기분 나쁜 머루. 답답한 상황에 화가 나기 시작합니다. 그런 머루를 달래는 블랭키. 기분 좋아지는 일을 하자며 소파에 앉자고 하는데 조금 괜찮아졌지만 여전히 기분이 별로인 머루. 쯔양은 상자로 가자 합니다. 상자에 들어가도 뜨뜻미지근한 반응. 그때 둘을 합치자는 의견이 나옵니다. 그렇게 상자를 들고 소파로 가서 기분 좋아지는 일을 둘 다 하는데 머루의 기분은 여전히 나아지지 않습니다. 문제는 혼자 깔때기를 하는 것. 그때 블랭키에게 좋은 생각이 떠오릅니다. 다음날 깔때기를 하고 있는 찌양과 아키 뿐만 아니라 모든 학생들이 깔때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분간 깔때기의 날이라는 아이들, 불편한 머루를 위해 다같이 깔때기를 한 것이죠. 블랭키에게 고맙다고 하는 머루. 블랭키는 환한 미소로 답합니다. 인간이라기엔 아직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는 아이들, 과연 동물의 본성을 지우고 성공적으로 환생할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환생동물학교였습니다. 이제 플로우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시간을 되돌린 이랑, 첫 번째로 한 일은 대타를 해주지 않는 것. 자신을 골탕 먹이려는 주문이었기 때문에 가지 말라고 하지만 어라?
이번엔 산이 아닌 항구에서 시켰다고 합니다. 전과 다르게 흐르는 하루, 과연 어떻게 된 일일까요? 아무튼 율비는 항구로 배달을 가고 가게에서는 회장과 부회장 홍륜이 난동을 피웁니다. 이를 말리는 이랑, 그 순간 갑자기 밖에서 해일이 몰아칩니다. 다행히 홍륜이 이를 막아줬지만 가게는 무너지고 세상은 난장판이 되었습니다. 율비가 걱정되는 이랑은 항구로 달려가고 홍륜 또한 친구를 구하기 위해 따라갑니다. 그 시각 항구에서 나타난 의문의 괴물, 그리고 숨어있는 율비. 하지만 괴물은 율비를 덮칩니다. 항구에 도착한 이랑과 륜 둘은 이상한 소리를 듣습니다. 무언가를 씹고 있는 괴물, 그것은 바로 율비였죠. 충격적인 상황이 자신의 욕심으로 시간을 되돌린 결과라는 것을 알게 된 이랑, 율비를 구하기 위해 뛰어들지만 괴물의 공격을 받고 바닷속으로 떨어질 위기에 처합니다. 과연 이랑은 살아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시간을 되돌려 생긴 비극들을 막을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 웹툰 플로우였습니다. 두 웹툰은 모두 동물을 주제로 하였지만 상당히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선 환생동물학교는 현재는 완결된 네이버의 에피소드형 웹툰입니다. 귀여운 아이들이 나오는 이 작품을 보면 자동으로 미소가 지어집니다. 영상에는 모두 담지 못했지만 대사 하나하나가 아이들의 귀여움을 마음껏 보여주죠. 또한 아이들의 최종 목표인 인간이 되는 것, 다시 말해 꼬리가 지워지는 과정에서 보는 각자의 사연들 또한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때로는 주인을 잊지 못해 또는 새로운 사실을 알게 되어 아이들이 변하는 과정은 안타까움을 보여주기도 감동을 주기도 합니다. 과연 아이들에게 어떤 사연이 있을지, 그리고 성공적으로 꼬리를 없애고 인간으로 환생할 수 있을지 본 웹툰을 통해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웹툰 플로우는 마찬가지로 현재는 완결된 네이버의 판타지 웹툰입니다. 앞선 환생동물학교와는 다른 분위기로 동물이 각 아이들의 신으로 존재하는 세계관을 그리는데, 다양한 동물들이 존재하고 그 강함에 따라 아이들의 능력도 달라진다는 사실이 흥미롭습니다. 세계관은 주로 동양의 문화를 기반으로 해 가장 강한 동물들은 사방신, 백호, 주작, 청룡, 현무입니다. 이 중 백호는 주인공 이랑인 상황, 작품을 진행하며 다른 사방신을 찾아보는 것도 재미 중 하나일 것입니다. 제가 생각하기에 플로우의 가장 완벽한 점은 결말이었습니다. 이런 판타지물의 경우 결말에서 다소 힘이 빠지거나 아쉬울 때가 많았는데 플로우는 간만에 본 소름 돋는 결말이었습니다. 과연 이랑은 자신의 소원으로 생긴 비극을 막을 수 있을지, 그리고 언제쯤 자신의 신이 백호란 걸 알 수 있을지 본 웹툰을 통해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툰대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웹툰 소개시켜 드릴 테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다양한 툰대툰 주제 또는 인생작이다 생각하시는 웹툰이 있다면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제발.